강력한 적의 등장에 위기에 빠진 또봇들. 그러한 또봇을 지키기 위한 태풍의 마음이 기적을 만들어낸다. 새 또봇들이 하나가 되어 더욱 강력해진 새로운 또봇으로 등장! 타이탄 V! 삼 단 합체 또봇 타이탄 V에 대해 지금부터 집중 탐구해보자. 하나, 최강 또봇들의 합체! 타키온, 와일드치프, 제트 썬더가 합체한 타이탄 V! 날쌔고 강한 기술을 가진 최강 무술가 타키온!
회전 회오리 차기, 은하수 매치기,
회오리 차기! 은하수 매치기! 기를 모아 공격하는 은하유성파까지!
은하유성타.
타키온, 정말 멋지지 않아? 특수부대 출신 우주 최고 탐험가 와일드 치프! 탐험 도구의 모드를 바꿔가며 다양한 방법으로 적을 공격할 수 있어. 생존 전문가 와일드 치프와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든 안심하고 싸울 수 있다고. 번개도 가를 수 있는 우주 제일 검개 제트 썬더! 제트기로 변신해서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도 있어. 태양풍 찌르기, 번개 가르기! 두 개의 검을 이용한 쌍검술은 더 자신 있다고. 우주에 있는 혜성을 날려 공격하는 혜성 날리기까지! 제트 썬더를 막을 방법 따윈 없다고! 이렇게 강한 새 또봇들이 합체해서 탄생한 타이탄 V! 모두의 강함이 합쳐져 더 새로운 힘을 만들어냈어. 둘! 모두의 마음이 하나로! 태풍을 지키려는 우주수호대의 마음과 태풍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순간 기적과 같은 강력한 힘이 탄생했어.
어, 어, 엄청난 힘이 들어오고 있어. 태풍이의 마음이 우리들의 V 크리스탈을 연결시켰어.
누군가를 지키려는 순수한 마음은 또봇들을 더 강하게 만들어준다고! 셋! 거대한 몸, 강력한 파워! 이름만큼이나 거대한 몸을 가진 타이탄 V! 위풍당당한 타이탄 V 앞에선 어떠한 적도 초라해 보인다고! 거대해진 몸만큼이나 강력해진 공격은 적들을 우주 끝까지 날려버릴 수 있어!
거신 펀치.
크고 강력한 수호신 타이탄 V가 물리치지 못할 적이 과연 있을까? 이렇게 강한 또봇이 등장하다니! 이제 어떤 강한 적이 등장해도 걱정 없겠는걸?
우주 거신 또봇 타이탄 V 등장.
타이탄 V의 더 강하고 멋진 활약이 궁금하다면 매주 수요일 다섯 시 삼십 분 투니버스에서 절대 놓치지 마!